지금부터 이천이십이 년 일, 사분기 가계신용 잠정에 대한 설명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설명해 주실 분은 경제통계국 금융통계팀 송재창 팀장입니다.
지금부터 이천이십이 년 일, 사분기 가계신용 잠정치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 사분기 말 가계신용 잔액은 천팔백오십구 점 사조 원으로 이 중 가계대출이 천칠백오십이 점 칠조 원, 판매신용이 백육 점 칠조 원을 각각 기록하였습니다. 분기 중 가계신용은 영 점 육조 원 감소하여 이천십삼 년 일, 사분기 이후 구 년 만에 감소로 전환하였습니다. 가계신용 증가율은 전년 동기 대비 오 점 사 퍼센트로 지난해 삼, 사분기 이후 삼 분기 연속 하락하였습니다. 가계신용 증, 어, 그럼 가계신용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가계대출의 일, 사분기 중 증가 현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가계대출은 분기 중 일 점 오조 원 감소하여 이천이 년 사, 사분기 통계 편제 이후 처음 감소하였습니다. 상품별로는 주택담보대출의 경우 주택 매매거래 둔화 등으로 증가폭이 전분기에 비해 축소되었으며, 기타 대출의 경우 정부 및 금융기관의 가계대출 관리 강화, 대출금리 상승 등으로 전분기에 비해 감소폭이 크게 확대되었습니다. 업권별로는 기타 금융기관이 기타 금융중개회사를 중심으로 전분기의 감소에서 증가로 전환하였으나 예금은행 및 비은행 예금취급기관이 전분기의 증가에서 감소로 전환하면서 전체 가계대출의 감소를 이끌었습니다. 예금은행의 경우 주택담보대출 증가폭이 축소된 가운데 기타 대출 감소폭이 크게 확대되었습니다. 비은행 예금취급기관의 경우 주택담보대출 증가폭이 축소되고 기타 대출이 상호금융 등을 중심으로 전분기의 증가에서 감소로 전환하였습니다. 한편 기타 금융기관의 경우 주택담보대출 증가폭이 정책 모기지를 중심으로 확대되고 기타 대출이 증권회사 등을 중심으로 전분기의 감소에서 증가로 전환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판매신용은 사회적 거리두기 조치가 점차 완화되면서 분기 중 영 점 팔조 원 증가했으나 증가폭은 전분기의 오 점 이조 원, 지난해 일, 사분기의 이조 원에 비해 축소되었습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이 년 일, 사분기 가계신용에 대한 브리핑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질의응답 시간을 갖겠습니다. 질문하실 기자께서는 소속과 성명을 말씀하시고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네. 서울경제 조지원 기자입니다. 가계대출이 사상 첫 감소했는데 새 정부가 이제 계속 대출 완화를 추진하고 있고 은행도 대출 영업을 강화하는 추세로 전해졌는데 이러한 감소세가 계속 이어질 것으로 보시는지 궁금합니다.
예, 한, 당, 한국은행이 발표하는 금융시장 동향에 따르면 사월 들어서 그 예금은행의 가계대출은 소폭 증가로 이제 다시 또 이제 전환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어, 대출, 이는 이제 금융기관이 그 좀 어느 정도 좀 그 대출 완화 노력을 좀 기울이는 그런 영향이 좀 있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만, 그 향후에도 그 대출 금리가 이제 상승될 것으로 예상되는 측면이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주택 매매 거래도 당분간 거래가 활발하지 않아서 그 앞으로 어떻게 될지에 대해서는 어 좀 말씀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고 좀 향후 그 상황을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데일리안 이호영 기자입니다. 그 국내 총생산에서 그 가계빚이 차지하는 비중을 이번 일 분기 말 수치로 좀 해가지고 다시 추산이 가능할까요? 오이시디 국가 서른여섯, 아, 서른일곱 개 중 순위도 좀 알고 싶고요. 그리고 이게 이제 그 일 분기 말 가계 신용 요걸 기준으로 해서 혹시 기준금리가 영 점 이오 퍼센트 피 상승했을 때 요거 이자 부담도 다시 좀 추산할 수 있는지 좀 궁금합니다.
예, 그 현재 그 명목 지디피가 지금 사사, 작년 사, 사분기밖에 나와 있질 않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그 저희가 지금 별도로 추정을 하기가 좀 어려운 상황이고요. 다만 작년 사, 사분기 기준으로 보면은 그 명목 지디피 대비 가계신용 비중이 어 이천십삼 년 사, 사분, 아, 삼, 사분기 말에 구십일 점 이 퍼센트에서 그 다음에 그 사, 사분기에 구십 점 사 퍼센트로 이제 다소 하락하였습니다. 이는 이제 명목 지디피 증가에 비해서 가계신용 그 증가 속도가 사, 사분기 이후 좀, 좀 둔화된 모습을, 어, 보였고요. 이는 이번 일, 사분기에도 이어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예, 저희가 말씀드릴 수 있을 정도는 여기까지고, 그 다음에 국제 비교인데 그 오, 그 가계 그, 그 부채의 국제 비교는 그 자금순환 통계를 중심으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국제 비교를 보면은 그 저희가 이제 금융안정 보고서를 이제 발표를 하는데, 금융안정 보고서에 산출된 그, 그 비아이에스 기준에 따르면, 어, 가계 및 비영리 단체의 그 부채가 지디피에 대해서 차지하는 비중이 작년 삼, 사분기 백 점 육 퍼센트, 백육 점 칠 퍼센트에서 삼, 사분기, 사, 사분기는 백육 점 오 퍼센트로 좀 소폭 좀 하락하였는데요. 예, 이 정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국제 비교라든가 이 부분은 좀 저희가 좀 통계를 편제하는 데 있어서는 좀 그 좀 자료가 없어서 좀 말씀드리기 어렵다는 점을 좀 양해해 주시기 바라며, 그 기준금리 상승 시 이자 부담도 그 아마 저희 금융안정국이나 이런 데서 좀 추정을 한 자료가 있을 것 같습니다만, 여기서는 이제 그것까지는 좀 정보가 없어서 말씀드리기 어렵다는 점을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질문 받겠습니다.
예, 저 이비엔 신주식 기자라고 하는데요. 일 분기 판매 신용 증가세가 많이 둔화된 게 이제 오미크론 확산 영향이 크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 분기에는 또 작년 사 분기 수준으로 더 크게 확대될 가능성이 좀 크다고 볼 수 있을까요?
예. 그, 그 오미크론 확산세 영향이 있었던 반면에 이제 조금 그 삼월로 가면서 거리두기가 점차 이제 완화되면서 그 판매 신용이 늘어난 것이 사실입니다. 어, 그런데 이제 그 앞으로 이제 이, 사분기 중에 이제 민간 소비가 얼마나 이게 활성화될지는 좀 더 이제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마도 그 민간 소비라든가 그런 이제 카드 사용액이 이제 증가하면 그 판매 신용이 증가할 가능성은 있다고 봅니다.
다음 질문 받겠습니다. 질문하실 분 더 없으신가요? 추가 질문이 없으면 이상으로 기자설명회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